I do, you may not like. Life's always been an uphill fight. Some things I do, you may not like. Something told me to tell you, don't give it to me.
신발팜 이십일 킬 스티커 한 개. 어제 끝났다. 어제 끝났다 이 새끼야. 월급 끝났다. 월급 얘기하지마. 이제 끝났어. 월급 이미 냈어. 이미 월급 줬어. 끝났어. 끝 끝 끝. 월급 얘기하지마. 소닉님 여동생이 지금 왔는데 모니터에 벌레가 말을 한다고 모니터를 부셔버렸어요. 책임지세요. 자, 아마추어 노강호의 패기예요. 예, 아, 로봇 지었는데 씨발이라고 말합니다. 노강호 씨발! 선수가 대기창에서 씨발하네요. 씨발! 이런 선수들은 예, 욕을 쓰면 안 돼요. 샤워하고 기분 좋게 누웠는데 아, 방송 잘못 눌렀네. 소닉 얼굴 보이네. 갑자기 빡치네. 알겠습니다. 자, 신풍훈 경기입니다. 자, 노강호 진영화, 노강호 수박한 거냐, 수박한 거라 그러는데 알겠습니다. 자, 경기 가도록 하죠. 자, 최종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한시진영입니다. 한시진영. 예, 노강호 선수 진영 한시고요. 그리고 진영화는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자, 몽군 같은 새끼. 아니, 씨발 하지 말라니까 이 새끼야. 장난하나 이 새끼야 진짜. 아니, 내가 장난인 줄 아나 진짜. 아, 블랙을 해야 정신 차리나? 야, 블랙 진짜 안 하거든요 잘. 아이씨.
One gate 올라오고 있죠.
네, 여보세요?
어, 찬이야.
예.
형 씨가 존나 빡쳐가지고 지금 블랙했다. 어떠네?
왜요, 누구요?
아니, 너 닮았다고 해서 블랙했다. 알지?
나 닮았다고 해서 블랙 나왔다고요?
어어어, 존나 빡친다. 너 솔직히 형 닮았다고 누가 얘기하면은 너 블랙 넣을 거잖아, 맞지?
지금 제 방송 형 블랙이에요.
아, 그래? 오케이, 알았다. 너도 블랙이다. 대 멧돼지야.
에이.
자, 어쨌든 probe 한기 올라오죠. 게이트 one gate고. 자, 중요한 거는 어찌됐든 자, 한시 쪽 그 노강호 선수가 정찰에 먼저 성공을 하고 또 매너 pylon이에요. 노강호 선수의 패기, 예, 또 정찰운 좋고. 자, 이러면서 probe 한기 돌고 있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진영화 선수. 자, 진영화 선수 one gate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네. 자, 이거는 뭐 중요한 거는 열한 쪽 probe 한기. 자, pylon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자, pylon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왔는데 올라갔고. 자, 어쨌든 그러면서 pylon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알겠습니다. 십칠 확인하겠습니다. 예, 확인할게요. 자, 노강호 선수가 확실히 그 정찰운이 좋아요. 예, 굉장히 좋고. 황효진님께서 여기서 한 개 감사합니다. 황효진님. 또 pylon 깨집니다. 또 pylon 깨져요. 자, 이러면 zealot 한기로, 자, pylon을 두들기고 있는데 zealot 한 마리 계속, 자, 이런 식으로 그 압박을 주면서, 예, probe 한기 들어옵니다. 자, 노강호 선수 이러면서, 예, 어쨌든 배터리까지 또 짓고 있고 진영화를 초반부터 압박을 주고 있어요, 지금. 네. 자, zealot 한기. 아, 에너지 채우고요, 노강호. 자, 어쨌든 이러면서 노강호 선수는 zealot 한기 내려오고 있습니다. One gate. 자, zealot 한기 또 돌리면서 probe를 괴롭혀주고 있는 노강호 선수. 또 배터리의 힘을 받고 있죠. 자, zealot 한기 돌립니다. 또 배터리 힘 받고요. 에, zealot 한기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또 배터리 힘 받고요. 이제는 one pound 됐습니다. 소닉님 완전 미남이시네요. 내 얼굴 올리지도 않았거든. 얼굴 올리지도 않았는데 뭘 미남이야. 아니, 얼굴 안 올리니까 미남이라고 하네. 얼굴 안 올렸어, 지금. 자, 이거는 뭐 진영화가 이 정도면은 침착하게 잘 막아준 겁니다. 예, 잘 막아줬습니다. 이 정도면은.
자, 진영화 one gate에 자, robotics까지 올라가고 있죠, 지금. 어찌됐든 삼십여 강에서 윤찬희 선수를 잡고 왔다라는 것부터 대단한 거고, 예, 어쨌든 뭐 노강호 선수가 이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라는 거는 사실 어마어마한 거죠. 예. 자, 소닉님, 제가 친구랑 서로 얼굴로 싸우면서 네 얼굴 오나미, 네 얼굴 오지연 하다가 네 얼굴 소닉 한번 했는데 그 자리에서 울어버렸습니다. 자, zealot 두 기와 dragoon이 있는데요, 지금. 네. 자, 어쨌든 이러면서 싸워주고 있는데, 자, 이거는 노강호 선수가 자, dragoon과 zealot으로 막아주고 있습니다. 언덕 지켜내고 있어요. 지켜내야죠. one gate인데요, 지금 노강호. 자, probe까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언덕을 끝까지 사수하면서 막아주고 있는 노강호 선수고, 심풍은에서 노강호, 진영화가 observatory의 쓰리 gate까지. 아, 이거는 이번 경기는 진영화 선수 분위기가 좋은데요. 예, 진영화 선수. 노강호 초반 정찰로는 좋았으나 진영화의 침착함으로 지금 이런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지금. Dragoon 두기 셔틀이 나와보지만, 예, 어차피 지금 진영화 선수, 자, 셔틀이 나와보지만 뭐 robotics에 그냥 셔틀로 나온 건데요, 노강호. 진영화는 dragoon이 계속 와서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진영화 선수는 쓰리 gate에 에, observer까지 가고 있고 dragoon까지 계속 압박을 주고 있는데, 노강호 선수 이제 reaver 준비가 되고 있어요. 너무 늦어요, 근데 이거를 막기가 너무 늦습니다. 너무 늦어요, 지금 상황은. 네, 너무 늦고 이거는 경기에 있어서 진영화가 너무 좋다. 예, 황효진님 별풍상이 감사합니다. 쓰리 gate dragoon들까지. 네. 소닉님 진심으로 키 유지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진심입니다. 자, dragoon들 발, 아, 진영화가 왔어요. Probe가 왔어요. 이거 백 퍼센트예요. 예, 아까 nexus 지은 거 복수하러 온 거예요, 이 probe. 아, 진영화의 복수가 이어집니다. 아마추어요. 아직 더 배워야 한다라는 거죠. 취재 굴욕당하기 전에 나가는 노강호입니다. 자, 진영화 선수가 어찌됐든 팔 강에 진출을 합니다.
Win this time. I kinda like the misery you put me through. Darling, you can't trust me completely. If you even try to look the other way, I think that I could kill this.
자, 진영화 선수, 예, 짧게 인터뷰 하겠습니다. 예. 영화 수고했다! 자, 뭐 상대방 그 목소리 들을 필요가 없죠. 자, 진영화 선수, 그리고 어, 노강호 선수도 오늘 뭐 노강호 선수가 나갔네요, 그냥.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내일 방송, 예, 내일 방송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일정 그렇쿤님께서 스티커 감사드리고요. 예, 내일 방송은 김윤중과 조일장, 박성준과 하늘, 박성준과 하늘이 붙어요 내일. 아, 칠월 이십사일 김윤중, 조일장, 박성준, 하늘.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뭐 아마추어로서 노강호 선수도 잘해줬고, 예. 자, 진영화 선수 내일 경기 수요일의 경기고요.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자. <laughs> 아니, 소감을 말하라니까 랜덤 박스 당첨이 목표자고 하냐. 이게 뭐야. <laughs> 아니, 김규혜는 기다렸다가 노강호한테 배터리 그거 안 좋아요 이러고 있네. 노, 아, 김규혜 그래도 팔 강 제일 빨리 올라갔으니까 이런 말 할 자격이 있죠. 예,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 진짜. 아, 씨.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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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프리카 점 컴 소구티티입니다. 예, 피씨든 모바일 보시는 분들, 예, 잘 기억해놨다가 아프리카 점 컴 소구티티로 들어오셔가지고 그 아이템베이, 예, 팔 차 스타리그를 후원해주고 저희 그 스타리그의 첫 시작을 도와준 뭐 굉장히 좋은 곳이고, 아, 아이템베이 뭐 이번에 이벤트 또 최첨단 게이밍 마우스를 갖고 전장을 누벼라, 예, 뭐 이런 이벤트가 진행 중이더라고요. 예, 이벤트를 봤는데 아이템베이 로그인하면 안 돼. 예, 하여튼 그 여러분들 아이템베이 뭐 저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제가 이용 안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예, 다 이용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아이템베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이템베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베이. 그리고 BJ 소닉과 파일티비의 만남 삼십만 포인트 삼천 기가를 지급해주고 있는데요. 아, 뭐 BJ 소닉 회원분들에게 삼천만, 아, 삼천만 아니라 삼십만 포인트. 소닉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최근 파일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고화질로 올라왔는데 아이사피시몰 랭킹전 삼십이가 뭐 고화질로 올라왔기 때문에 단점이 있다면 제 얼굴이 좀 더 잘 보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도 게임만 보실 분들은 어, 뭐 지뢰 게임을 켜놓는다던가, 예, 여러분들에게 팁을 굳이 제가 드린다면은 음, 그 지뢰찾기 게임 있죠? 예, 이거를 이렇게 띄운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지뢰찾기로 이렇게 이렇게 가리면 됩니다. 지뢰찾기로. 그러면은 어, 됩니다. 이렇게. 예, 하여튼 뭐 파일티비 여러분들 그 소닉티비에 오셔가지고 누르셔야지만, 꼭 배너를 누르셔야지만 삼천 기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사피시몰 마, 말이 필요합니까? 예, 말이 필요 없어요 여기는. 예. <laughs> 자, 아이사피시몰 뭐 컴퓨터 여러 컴퓨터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뭐 여러 중고 컴퓨터 및 새 컴퓨터를 팔고 있습니다. 주변 기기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뭐 엘시디 모니터라던가, 아, 그리고 그 뭐 마우스, 키보드 등 여러 가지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 아이사피시몰 들어오시면은 이벤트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예, 우승자 맞추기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가 다음 차 스폰서를 끌고 오는, 그리고 구 차 스타리그를 끌고 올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참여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구 차 스타리그 스폰 안 잡혀도 제가 어떻게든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에, 저 믿고, 에, starcraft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여기 보시는 분들 지금 다, 에, 제 얼굴을 좋아서 보는 방송은 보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황유진 선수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에, 이런 뭐 드립 좋아요. 하여튼 뭐 여러분들 아이스타 피씨몰 많이 참가해 주시고, 그리고 BJ 소닉이 추천하는 중고차를 구매하거나 어, 판매를 할 때 정성원님, 예, 정말 믿을만한 분이고 제 얼굴보다 훨씬 잘생기신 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정말로 그 중고차를 구매를 할 때 물어보거나 판매를 할 때 시세를 물어볼 수가 있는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어, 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스폰하는 광고 스폰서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팜. 아, 이 새끼는 하지 말죠. 예. 이 새끼 존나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예. 얼굴이 존나, 아, 때리고 싶네 진짜.
자, 신발팜. 자, 어쨌든 뭐, 아, 신발팜 들어오시면은 뭐 제가 BJ 소닉이 운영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신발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그, 어, 팝업창이 뜨는데요. 팝업창 안 뜨면은 로고 옆에 랜덤박스 이벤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현재. 그리고 만원에 어, 뭐 거의 그 어떻게 보면 랜덤박스라는 게 나이키, 뉴발, 아디다스, 오니츠카타이거, 리복 플러스 오천 마일리지 또는 삼 단 우산 신발끈 방수백 패션 양말 플러스 오천 원의 마일리지를 지급해준 이 둘 중에 하나가 가는 건데, 어, 뭐 뉴발란스는 구구공도 가고 있고, 예, 그리고 뭐 오니츠카 타이거, 나이키 여러가지 뉴, 뭐 루나글라이드, 페가수스, 맥스, 블레이저 뭐 여러가지가 가고 있습니다. 재고 상품을 드리는 게 아니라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을 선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고, 예, 이벤트 그 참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신발팜 메인을 이제 들어오셔서 보시면 옆에 로고 옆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어, 공지사항이 있는데 이번 저희가 가을에 피비 브랜드가 나오는데, 예, 여러분들 신발팜과 함께할 투자자와 오프라인 가맹점을 현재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모집 시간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예, 현재 그 시청자들 중에서도 투자를 하시는 분, 오프라인 가맹점을 이제 진행하려고 어, 계약서를 쓰신 분, 예, 뭐 이렇게 계속 모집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온라인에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예, 뭐 금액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어, 뭐 최소 금액부터 최대 금액까지, 예, 여러분들 어, 믿고, 예, 신발팜의 비전이 보이고 저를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온라인 투자 그리고 또는 오프라인 가맹점, 예, 자기의 그 지역, 예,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 오프라인 가맹점을 차릴 수 있는 어, 현재 기회입니다. 입점할 수 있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내용들을 보시고 어, 그 가맹점 입점 제휴 문의를 눌러 주시면은, 예, 페이지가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 넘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많은, 예, 신발팜의 비전이 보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뭐 제휴 문의 게시판 찾기 힘드신 분들은 신발팜 들어오셔가지고 쭉 내려보시면은 어, 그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로 투자 관련한 부분인지 아니면은 그 가맹점 부분인지 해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돼요. 예, 여러분들 뭐 오늘도 방송 끝났습니다. 네, 페이스북 볼까요? 제 이름이 황효진인데요. 예, 황효진. 페이스북 친구 추가 봐야겠다. 여자가 한 명이라도 들어와 있겠죠? 조재훈 남자, 이경준 남자, 김문규 남자, 김진영 남자, 이상민 남자, 최한솔 남자네, 정재현 남자, 허건 남자, 박진규 남자, 김성훈 남자, 강성주 남자, 김택형 남자, 이주용 남자, 이새끼 남자, 안재현 남자, 황은재 남자, 강재구 남자, 이세현 남자, 이영호 남자, 어, 진욱 남자, 재관이 남자, 황은재 남자, 강성주 남자, 강희호 남자, 안재현, 정민승 남자, 이준표 남자, 이상준 남자, 김상현 남자, 김일웅 남자, 정주열 남자, 민경태 남자, 김... 아, 웃기냐? 아, 지금 남자밖에 없는데 웃기냐 이게?
아버지에게 준비. One, two, three, 뛰어!